네, 복사할 때 줄 생기는 문제 해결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사를 터치해 주시고 하단에 보면은 여기 응용 설정이 있어요. 요거 하단 이걸 터치해 주시고 그러면 중간에 기능 중에 블리드 제거라고 있습니다. 여기 제거 터치해 주시고 보통은 요 가운데로 돼 있는데 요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체크 표시, 확인 체크 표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걸 기본값으로 매번 이걸 설정할 수 없기 때문에 기본값으로 저장을 하려면은 여기 설정 메뉴를 터치를 해주세요. 설정 메뉴 해주시고 여기 설정 메뉴 터치, 그 다음에 복사 설정 터치 해주시고요. 기본 설정 터치, 그 다음에 여기 복사 초기 설정을 출하시 설정치가 아니고 현재 설정치로 체크해 주시고 확인을 누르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위쪽에 음영처럼 생긴 줄이 아마 제거가 돼서 복사나 스캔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